원희룡 정책본부장. 지금 다들 좀 마스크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하시는 모습 좀 긴장돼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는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앞입니다.
야권 단일화는 표심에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현재
네, 진짜 아주 팽팽한 긴장감이 여기까지 느껴지고요.
당사 양옆으로 전광판을 세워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의당 선거 상황실 보고 계십니다. 여영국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정의당 지도부 선거 결과 발표, 출구조사 결과 발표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여기도 이번에 두 자릿수 득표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 어떤 목표치를 지금 포함한 결과가 나올지 잠시 뒤 출구조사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출구조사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1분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정말 잠시 후에 굉장히 최대한 미리 득표수를 확인할 수 있는 방송상사의 출구조사 결과 발표가 됩니다.
네. 네.
언제 도착이라는
이재명 후보 47.8%, 국민의힘
해드리겠습니다.
48.4%, 0.6%포인트 차이의 소경합으로 예측됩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약간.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윤석열 공천기, 공천기 아닌 윤석열의 공천기.
대통령! 대통령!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김창진, 김창진.
예. 자, 이 시간에 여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자, 여기 뒤에 우리 잔치국수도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자, 우리가 당선이 확정되는 순간 같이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좀 조마조마하실 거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마음으로 많은 응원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긴 건 이긴 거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0.6%포인트 차이로 윤석열 후보가 박빙의 차로 이기는 걸로 여론조사에 나타났습니다. 아마 최종 개표가 완료될 때까지 어떤 후보가 당선될지 도저히 알 수 없는 굉장한 박빙의 차이로 밤새도록 순위가 뒤바뀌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예,
당사 앞쪽 저 한쪽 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산, 경남 말씀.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성남의 김사랑입니다. 저 알고 있으면 소리 좀 질러주십시오. 네, 여러분. 지난 마지막 토론 때 윤 후보가 실은 안철수 후보에게 강제 입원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지자체장의 행정 입원을 폐지하겠다는 공약이 무슨 뜻이냐라고 안철수 후보한테 묻고 있었는데 찌째명이가 뭐라 그랬죠?
네, 여기는 국민의힘
여러분 안 들으셨어요? 경찰 했어요! 경찰 했어요! 나 아니야!
지지자들
경찰 했어요! 여러분, 경찰이 언제부터 멀쩡한 시민을 정신병동에 쳐넣는 권한까지를 가졌습니까? 여러분, 그게 지금 전과 사범이 지금 하고 있는 행태는 자기 마음에 안 들고 비판을 하는 시민이 있으면 정신병동으로 쳐넣는 것은 중국 공안이나 북조선에서 있는 일 아닙니까? 저의 정신병원 강제 입원과 그리고 대장동의 몸통을 처리한 누가 협박해야 되겠습니까?
네, 이상으로 당사 생중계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의 모든 사건은